안녕하세요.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때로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의 빛을 찾아내는 인간의 의지와 진정한 도움의 손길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프리카 남수단에서 벌어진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강대국이 포기하고 떠난 절망의 땅에서 단 하나의 나라만이 끝까지 남아 기적을 만들어낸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윌리엄 오테노입니다. 남수단 외교부 차관으로 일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야기는 2024년 남수단의 한 시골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끊어진 도로 위에서 출혈 환자가 숨을 거두었어요. 병원까지 단 15km를 남겨두고 말이죠. 총성과 절망이 끊이지 않는 분쟁 지역에서 일어나지 말아야 할 죽음들이 일상이 되어버린 곳, 그곳이 바로 우리 남수단이었습니다. 우기가 되면 트럭도 오토바이도 모두 멈춰섰어요. 진흙탕이 된 도로는 더 이상 도로가 아니었고 고립된 마을 사람들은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도움의 손길들이 이어졌지만 누구도 오래 버티지 못하고 하나둘씩 떠나갔죠. 처음에는 희망이 있었어요. 2011년 독립과 함께 수많은 나라들이 우리를 도우러 왔거든요. 중국이 왔고 프랑스가 왔고 미국도 왔습니다. 거대한 자본과 최신 기술을 가진 강대국들이었어요. 우리는 정말 기대했습니다. 드디어 우리나라가 달라질 수 있겠구나 하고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독립 후 내전과 권력 투쟁으로 국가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되기 시작했습니다. 평균 수명은 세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고 인구 절반이 난민이 되거나 국내 실향민이 되었어요. 영양실조, 학교 중단, 의료 접근 불가능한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강대국들은 하나씩 우리에게 등을 돌렸어요. 치안 문제 때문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수익이 나지 않으니까 떠난 거였죠. 중국은 가장 먼저 대규모 투자를 시작했었어요. 석유 개발에 수십억 달러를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2014년 유니티주 석유 시추 현장에서 무장 단체의 공격이 있었어요. 중국 기업은 피해를 감당하지 못했고 결국 모든 인력을 철수시켰습니다. 현지 직원들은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었어요. 프랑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일강 수역에 대형 수력 발전소를 건설하려고 했어요. 기술력도 좋고 자금도 충분했죠. 하지만 공사 현장을 무장단체가 습격해서 핵심 장비를 탈취했습니다. 프랑스 엔지니어 한 명이 목숨을 잃었고 그 즉시 모든 사업을 중단하고 철수했어요. 미국은 인도주의적 지원에 집중했습니다. 국제 NGO를 통해 대규모 구호 활동을 펼쳤죠. 하지만 2016년 NGO 직원들이 피랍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그 후 미국은 모든 인도적 지원을 중단하고 남수단을 공식적으로 실패한 국가로 분류해버렸습니다. 국제 언론들의 평가는 더욱 냉혹했어요. 뉴욕타임스는 남수단을 투자라는 단어와 가장 거리가 먼 땅이라고 불렀습니다.
영국 언론은 지도에 존재하지만 현실에 없는 나라라고 평가했죠. 전 세계가 우리를 포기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모두가 떠났던 그곳에 끝까지 남은 단 하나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어요. 2024년 서울 외교부 청사 회담실에서 벌어진 일은 평범한 회의였다가 순간 모든 게 바뀌어버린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남수단 외교부 장관과 함께 한국을 방문했어요. 이 회담을 위해 우리는 6개월 동안 내부 검토를 거쳤습니다. 단순한 요청이 아닌 국가 전략 수준의 제안이었거든요. 회의실에는 조용한 긴장감이 흘렀어요. 외교부 관계자들과 코이카 직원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죠. 그때 장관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한 원조 수혜국이 아닌 100년을 함께할 파트너로서 여러분을 찾고자 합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긴장한 표정으로 장관을 바라봤습니다. 저도 마음이 두근거렸어요. 드디어 우리가 준비한 모든 걸 말할 때가 온 거죠. 왜 그랬을까요? 남수단이라고 하면 보통 아프리카의 가난한 나라 정도로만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자원의 보고거든요. 석유 매장량만 수억 배럴이고 금과 우라늄, 구리 같은 희귀 광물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문제는 이 모든 자원을 개발할 인프라도 없고 전문 기술도 부족하고 자본도 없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러 강대국들이 진출했다가 모두 실패하고 떠났던 겁니다. 장관이 씁쓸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때 동쪽의 거인과 손잡았습니다. 하지만 남은 건 폐유전과 쓰레기뿐이었어요. 중국과의 협력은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대규모 유전 개발 계약을 맺었지만 기술 이전도 없었고 수익 배분도 불투명했거든요. 현지 인력은 단순 노동만 했고 모든 핵심 기술은 중국 사람들만 알고 있었어요. 러시아와 프랑스도 마찬가지였죠. 그들은 자원만 가져가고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남겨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국만은 달랐어요. 한빛부대가 평화 유지 활동을 하면서 코이카가 병원과 도로, 학교 복구에 참여했습니다. 단순히 짓고 끝나는 게 아니라 유지 관리와 교육까지 맡으면서 현지 사람들에게 깊은 신뢰를 얻었죠. 저는 그때를 기억해요. 장관이 감정이 섞인 목소리로 말했거든요. 우리가 목마름 속에서 물 한 방울 없이 지내던 그날, 당신들의 장병들은 무너진 우물에 펌프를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한국을 기억하게 되었죠. 한국 관계자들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그들도 그 시절을 기억하고 있었을 거예요. 장관이 가방에서 조심스럽게 서류를 꺼냈습니다. A4 용지 여러 장으로 된 제안서였어요. 표지에는 태극기 스티커와 남수단 국장이 나란히 붙어 있었죠. 이것이 우리가 준비해온 모든 것입니다. 앞으로 50년 함께 걸어갈 지도입니다.
2013년 남수단 독립 후 내전과 권력투쟁으로 국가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이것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었어요. 우리나라는 말 그대로 지옥이 되어버렸습니다. 중국, 프랑스, 미국 등 강대국들이 차례로 진출했다가 테러와 치안 문제로 모두 철수했어요. 중국의 철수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2014년 유니티주 석유 시추 현장에서 한국인 엔지니어를 포함한 다국적 인력이 무장단체의 공격을 받았어요. 중국 기업은 피해를 감당하지 못했고 결국 모든 인력을 철수시켰습니다. 현지 직원들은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었어요. 그들이 떠난 후 남은 것은 환경오염과 방치된 시설들 뿐이었습니다. 프랑스도 나일강 수역에 대형 수력 발전소를 건설하려고 했어요. 기술력도 좋고 자금도 충분했죠. 하지만 공사 현장을 무장단체가 습격해서 핵심 장비를 탈취했습니다. 프랑스 엔지니어 한 명이 목숨을 잃었고 그 즉시 모든 사업을 중단하고 철수했어요. 미완성된 댐 구조물만 덩그러니 남아 있었습니다. 미국은 인도주의적 지원에 집중했어요. 국제 NGO를 통해 대규모 구호 활동을 펼쳤죠. 하지만 2016년 NGO 직원들이 피랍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후 미국은 모든 인도적 지원을 중단하고 남수단을 공식적으로 실패한 국가로 분류해버렸어요. 국제 언론들의 평가는 더욱 냉혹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남수단을 투자라는 단어와 가장 거리가 먼 땅이라고 불렀어요. 영국 언론은 지도에 존재하지만 현실에 없는 나라라고 평가했죠. 전 세계가 우리를 포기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한국만은 달랐어요. 한빛부대의 유엔 평화유지군 활동과 코이카의 재건 프로젝트가 지속되었습니다. 치안이 불안한 상황에서도 민간인 보호를 최우선으로 했고 교육과 보건, 도로를 모두 포함한 통합적인 복구를 진행했어요. 다른 나라들이 수익성만 따졌다면 한국은 사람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총 대신 삽을 들고 자원 대신 생명을 먼저 바라보며 묵묵히 그 땅을 걸었어요. 단순한 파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길을 만들었고 희망을 심었으며 기술과 신뢰를 남겼죠. 외국 언론들은 의아해했어요. 도대체 한국은 무슨 이익을 보고 남수단에 남아있는가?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모두 포기한 상황에서 한국만 남아있으니까 이상하게 생각한 거예요. 하지만 유엔의 남수단 보고서에는 이런 평가가 나와 있었어요. 한국의 활동은 단순한 파견 그 이상이었다. 현지 주민의 문화와 생활 욕구까지 반영한 현지화된 지원 모델로 평가된다고 말이죠. 모든 나라가 떠난 상황에서 한국만이 남았습니다. 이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었어요. 한빛부대의 유엔 평화유지군 활동과 코이카의 재건 프로젝트가 지속되었습니다. 한국은 총 대신 삽을 들고 자원 대신 생명을 먼저 바라보며 묵묵히 그 땅을 걸었어요. 한국의 접근 방식은 다른 나라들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대부분 국가들이 완성 후 철수 방식이었다면 한국은 운영과 교육, 이관까지 모든 과정을 계획했거든요. 다른 국가들이 보안 중심으로 접근했다면 한국은 신뢰 중심으로 접근했어요. 기술 이전과 고용 창출을 동시에 추구한 나라도 한국이 유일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자국 기업의 수익에만 관심이 있었는데 한국은 현지 사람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데 집중했거든요. 주민들의 증언이 이런 차이를 잘 보여줘요. 프랑스는 와서 전기를 만들고 떠났습니다. 한국은 전기를 가르쳐줬고 지금도 함께 있어요. 또 다른 주민은 그들이 떠날 땐 침묵이었지만 한국은 떠나기 전에 먼저 우리에게 묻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남수단 정부 관료의 말이 모든 걸 요약해줍니다. 한국은 우리를 파트너로 대했어요. 나머지는 투자처로만 봤고요. 한국이 이익을 넘어서 보여준 행동들이 신뢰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코이카가 민간 상인의 요청으로 우회도로를 개설한 적이 있거든요. 경제적으로는 별 의미가 없는 작은 도로였지만 주민들에게는 정말 절실한 길이었어요. 한빛부대가 자체 식량을 나눠준 일도 있었습니다. 일시적으로 논란이 생겼을 정도였거든요. 군사적 임무보다 주민 지원을 우선시한 거죠. 물론 한국도 위험을 감수해야 했어요. 테러 위험은 여전히 존재했고 방탄 차량과 긴급 대피 매뉴얼을 상시 가동해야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활동을 지속했습니다. 한국 정부 인도지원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어려운 곳에 가장 먼저 가고 가장 늦게 나옵니다. 현지 행정가들의 반응도 인상적이었어요. 이 나라가 나아지기 시작한 순간에는 항상 한국이 있었습니다. 한 청년 리더는 정작 우리나라 지도자도 신경 안 썼던 농촌 학교에 한국 사람들이 와줬어요 라고 말했거든요. 단순한 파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길을 만들었고 희망을 심었으며 기술과 신뢰를 남겼어요. 그리고 시간이 흐른 지금 남수단은 한국을 지원국이 아닌 동반자로 부르고 있습니다. 한빛부대는 보르-말라칼 구간 도로 복구로 이동시간을 8일에서 10일에서 이틀로 단축시켰습니다. 이것은 정말 혁명적인 변화였어요. 과거에는 진흙도로로 인해 우기철에 8일에서 10일이 걸리던 거리였는데 한빛부대가 복구한 후에는 이틀 안에 주행이 가능해졌죠. 수송 트럭의 고장률은 70% 이상 감소했고 물류비는 최대 40% 절감되었어요. 가장 큰 변화는 응급환자 후송시간 단축이었습니다. 출산 중 출혈 환자나 말라리아 쇼크 환자가 과거에는 이송 불가로 사망했지만 지금은 인근 진료소까지 3시간 내 도착이 가능해졌어요. 주민 알리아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에는 자식이 아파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은 차에 태워 데려갈 수 있어요. 정말 가슴 뭉클한 이야기죠. 도로 복구 과정에서 지뢰 제거 작업도 있었어요. 남수단 내전의 후유증으로 곳곳에 지뢰가 매설되어 있었거든요. 한빛부대는 지뢰 감지 장비로 위험 지역을 탐색하고 유엔과 협력해서 300여 발을 제거했습니다.
의료 지원도 정말 대단했어요. 한빛부대는 이동식 의료 차량을 통해 외딴 마을까지 찾아가고 있습니다. 하루 최대 70여 명까지 진료가 가능하죠. 말라리아, 장티푸스, 영양실조는 물론 간단한 외상봉합이나 약 처방도 현장에서 즉시 처리해요. 2021년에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 있었어요. 콜레라 의심 환자가 다수 발생했거든요. 오전 9시에 감염 의심 환자가 발생했는데 오후 1시에 주변 8개 마을에 진입금지 방송을 내보내서 이동을 중지시켰어요. 오후 4시에는 살균수 공급망을 긴급 전개했죠. 한국식 조기 격리 매뉴얼로 전파를 막아서 예상치 대비 83%를 차단했어요. 유엔 보건국 보고서의 모범 사례로 등재되었습니다. 코이카는 말라리아 진단키트를 지원했습니다. 그 덕분에 현지 병원의 감염 사망률이 35%나 줄어들었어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큰 신뢰로 이어졌죠. 저는 현지 주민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었어요. 무장 단체에 의해 마을이 불탄 뒤 돌아온 한 주민이 이렇게 말했거든요. 우리를 처음으로 이름 불러준 건 한국 병사였습니다. 다른 군인들은 번호표만 줬지만 그들은 우리 사정을 묻고 안부를 기억했습니다. 주민들이 한국군을 번호표가 아닌 이름으로 불러주는 사람들이라고 기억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우리를 단순한 임무 대상이 아니라 진짜 사람으로 대해준 거죠. 2022년에는 정말 혁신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종글레이주의 일부 마을에 태양광 기반 소형 전력 시스템을 설치 완료했거든요. 마을 광장과 보건소, 학교에 24시간 LED 조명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주민들에게는 생애 첫 야간 생활이 가능해진 거죠. 통신망이 전무했던 지역에 위성 기반 무선 송수신 장비를 임시 설치해서 지역 행정기구와 병원 간 연락체계도 개통했어요. 생명의 라디오 프로젝트라고 부르는데 전기가 없던 마을에 태양광 라디오 수신기 150대를 보급했습니다. 유엔과 코이카가 제공한 한국어 교육, 위생교육, 재난방송을 수신할 수 있게 되었죠. 한빛부대의 특별한 점은 주민 참여형 재건이에요. 도로 복구를 단순한 건설이 아니라 주민 대상 실무 교육과 병행했거든요. 혼합 비율, 골재 관리, 평탄화 등 기초 토목 기술을 주민들이 직접 익히도록 구성했어요. 이 과정에서 150명 이상의 지역 청년들이 정식 고용 기회를 얻었고 일부는 타 지역 NGO의 재취업까지 성공했습니다. 지역 청년 자카리아가 이렇게 말했어요. 그들은 단순히 건설만 해준 게 아닙니다. 기술을 희망을 남겼어요. 무력 충돌을 피하는 방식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2020년에 한 마을에 무장 세력이 진입했을 때 한빛부대는 무장 출동 대신 평화중재단을 구성했어요. 주민 대피 루트를 확보하고 대화로 철수를 유도했죠.
총보다 라디오를 먼저 켜는 군대라고 불릴 정도예요. 우기철 홍수로 마을이 고립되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한빛부대는 고무보트를 이용해서 사흘간 47명의 아이들을 구조했습니다. 학교에 임시급식소와 의약품을 공급했죠. 자연재해에 맞서는 군인의 모습이 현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문화교류도 활발했습니다. 태권도 교실, 한글 교육 프로그램, 어린이 백신 캠페인 등 코이카와 연계된 민간 외교 활동도 병행하고 있어요. 매년 한빛부대가 주최하는 한국의 날 행사에는 수백 명의 주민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과 존경이 빠르게 퍼지고 있죠. 한빛부대는 단순한 평화유지군이 아니라 진짜 친구가 되어준 거예요. 군인이면서도 의사이고 엔지니어이고 선생님이기도 했죠. 그래서 현지 사람들이 한국을 신뢰하게 된 거예요. 이런 신뢰가 쌓여서 남수단 정부가 한국에 공식 제안을 보내게 된 거죠. 국제사회가 한국의 접근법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엔 내부 보고서에는 이런 문장이 나왔어요. 치안 불안 지역에서 민간 개발을 병행하는 유일한 사례는 한국뿐이다. 국제사회가 한국을 예외적인 존재로 보기 시작한 거죠. 2024년 남수단이 한국의 혁신적인 협력 모델을 제안했습니다. 이것은 정말 파격적인 내용이었어요. 자원 일정 지분에 대한 우선 공급권을 제공하는 대신 세계은행과 아프리카개발은행 자금을 활용한 인프라 마이너스 물 자원 마이너스 무역 마이너스 보건 마이너스 교육 마이너스 에너지 개발 6개 분야 협력이었습니다. 남수단이 제안한 협력 모델은 정말 혁신적이었어요. 자금은 세계은행과 아프리카개발은행 같은 국제기금을 활용하고 기술은 한국 기업의 설계와 운영 경험에 맡기겠다는 거였습니다. 그 대신 자원 일정 지분에 대한 우선 공급권을 주겠다고 했죠. 인프라, 물자원, 무역, 보건, 교육, 에너지 개발까지 총 6개 분야에서 협력하자는 제안이었어요. 단순한 무상 원조가 아니라 공동 수익형 협력 모델이었습니다. 장관이 전략적인 관점도 언급했어요. 우리의 국경은 6개국과 맞닿아 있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된 변화는 동아프리카 전체로 퍼질 수 있습니다. 한국은 자원 일부에 대한 수익을 확보하고 한국 기업은 사업권과 운영권을 통해 중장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였죠. 남수단을 거점으로 해서 동아프리카 전체 시장에 진출할 수도 있고요. 50년 동반자 관계를 위한 제안서가 전달되었습니다. 장관이 가방에서 조심스럽게 서류를 꺼냈어요. A4 용지 여러 장으로 된 제안서였습니다. 표지에는 태극기 스티커와 남수단 국장이 나란히 붙어 있었죠. 이것이 우리가 준비해온 모든 것입니다. 앞으로 50년 함께 걸어갈 지도입니다. 한국 측에서 가장 많이 물어본 건 안전보장이었어요. 당연한 질문이었죠. 한국 기업이 투자해도 안전할 수 있느냐, 장기적으로 사업을 지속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느냐는 거였어요. 저는 구체적인 수치로 답변했습니다.
최근 한빛부대 주둔 지역에서 민간인 대상 무력 충돌은 거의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한국군이 있는 곳은 이미 안전지대로 인정받고 있어요. 두 번째 질문은 투자 회수 가능성이었어요. 경제협력국 과장이 남수단의 신용도로는 국제금융기관에서 보증을 받기 어려울 텐데 어떻게 리스크를 관리할 생각이냐고 물었거든요. 이때 제가 준비한 핵심 카드를 꺼냈어요. 우리는 자원 담보 방식을 제안합니다. 석유와 가스 개발권을 공동 투자 형태로 한국에 우선 제공하고 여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인프라 투자 비용을 상환하는 구조예요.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공손하지만 거리감이 있었는데 이 제안을 듣고 나서는 진지하게 검토하기 시작했거든요. 마지막에 장관이 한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해요. 이제 우리는 단순한 지원이 아닌 상생의 관계를 원합니다. 우리의 선택은 대한민국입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꿔놨죠. 한국 정부의 관계부처 합동 검토와 현지 실사단 파견 후 양국 간 정기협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외교부, 기재부, 국토부, 산업부, 코이카가 모두 참여하는 대규모 검토단이었어요. 한국 측에서 현지 실사단 파견을 요청했을 때 우리는 즉시 받아들였습니다. 곧이어 대규모 한국 조사단이 남수단을 방문했거든요. 일주일 동안 주요 사업 예정지를 둘러보고 현지 관계자들과 직접 미팅을 가졌어요. 실사단이 가장 관심을 보인 건 유전 지역이었습니다. 매장량 규모와 채굴 가능성을 직접 확인하고 싶어 했거든요. 우리는 모든 지질 조사 자료를 공개했어요. 투명성이 신뢰의 시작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현재는 양국 간 실무진 협의가 정기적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세부 사업별 타당성 검토, 투자 규모 산정, 리스크 관리 방안 등을 논의하고 있죠. 한국 기업들의 반응도 예상보다 적극적입니다. 이미 몇 개 기업에서는 현지 사무소 설치를 검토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수단 장관의 선언이 모든 걸 바꿔놨어요. 이제 우리는 단순한 지원이 아닌 상생의 관계를 원합니다. 우리의 선택은 대한민국입니다. 국제 언론들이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BBC는 한국 위험한 나라에서 새로운 기회를 꿈꾸다라는 제목으로 보도했고, 알자지라는 중국이 떠난 자리에 한국이 들어온다고 분석했어요. 르몽드는 남수단의 변화는 한국이 만들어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세계적 관심을 끌었죠. 남수단 국민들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어요. 교사 나디아 씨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한국이 온다면 우리 아이의 미래를 바꿔줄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끝내 택한 한 나라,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도 댓글로 한국의 어떤 모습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한국이 앞으로 어떤 나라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갔으면 좋겠는지도 함께 이야기해봐요.